어, 준호가 읽어줄 거예요?
오, 육, 칠, 팔. 육, 칠, 팔.
음.
십이. 필요 없어, 주부대.
필요 없어, 츄피책? 츄피책 좀 읽어줘.
자, 자, 너는 빨간색, 너는 준호.
응?
넌 준호니까 초록색 돼도 돼.
응?
노란색이, 노란색이 쭈그러졌는데.
그럼 노란색 읽어줘, 그러면.
응? 빨간, 빨간, 빨간색은 너무 어려워.
그래? 그럼 파란색은?
파란색은 어려워.
그럼 무슨 색 읽을까?
음, 아! 좋은 생각이죠.
뭔데?
내가 가져와보자, 가져올게.
응, 알았어.
조금 기다려.
알았어.
오 분만 기다려.
오 분만 기다릴게.
준호 심심해도 책 갖고 있어.
알았어.
토끼, 열, 열구마 토끼 뭐야 돼? 이거, 이것도 봐야 돼. 이것도 봐. 에, 무슨 책 읽을까? 이건 안 무서워하네? 이건 안 무서워. 으치, 으치. 그러니까 책을 갖고 와줘. 조금 기다려. 도끼야? 내가 열고만 야야. 음, 열고만 도끼. 음, 열고만 도끼.
준호가 읽어주고 있는 거야?
육, 구. 그 다음, 칠. 에, 토끼가 없어졌어요. 토끼, 아빠 읽어줘요.
어, 읽어줄까요?
이제 여덟 꼬마 인형만 남아서.
그치. 아빠 읽어줄게, 그러면.
네.